좀 해.
용이 안 사랑했고요. 엄마만 사랑했고.
용이도 사랑해야지. 키즈 카페도 가고 더 좋은 데도 가지.
엄마 사랑해.
어, 용이 사랑해.
용이 나빠.
용이 왜 나빠?
용이가 나 말썽짓거리야.
용이가 말썽짓거리야?
네.
하트하고 용이 사랑할 거야? 하트하고 용이 사랑해.
용이 사랑해.
크게 해야지. 하트하고 용이 사랑해.
하트하고 용이. 아니, 용이 사랑해.
응. 용이를 사랑해. 하트를 해야지. 하트.
하트 용이 사랑해.
하트 용이 사랑해. 이걸 해야지. 머리다가 하트하는 거 몰라?
I love 용이 사랑해.
I love you 했어?
아, 안 돼! 용이는 나 말썽짓거리 하죠. 용이 미워.
용이가 말썽짓거리야?
네.
어떻게?
아까 나 괴롭히는 거야.
아, 용이가 어떻게 그러면 <laughs> 같이 있었지. 같이 있는 적이 없는데. 아, 콘서트 때?
네.
그거는 용이가 아니지. <laughs> 응? 그건 이상한 아저씨지. 아, 그 이상한 아저씨가 왜 애를 갖다가, 응? 의자를 건네서 올려갈 거야. 그 의자 건들면 그래야지. 아저씨 왜 의자를 건들고 그래요? 하지 마세요. 그래야지. 용이하고 무슨 상관이야, 그게. <laughs> 용이하고 상관없어. <laughs> 그지? 용이가 무슨 말썽짓거리야. 네가 말썽짓거리. <laughs> 와, I love 그랬어? 용이 I love you. 용이 사랑해? <laughs>
용이 나빠 했잖아.
안 나빠했어. 왜 나빠했어? 용이는 아주 좋은 사람이야.
아예 나쁜 사람이야.
응?
용이 나쁜 사람 됐잖아.
완전히야. 야, 용이 줄은, 용이는 천사고, 야, 이거, 저기, 나라 통치자는 악마고, 야.
용이는 얌마다.
<laughs> 야, 완전이야. 응? 악과 선이다, 야. <laughs> 테러와 전쟁. 아이고, 테러와 전쟁이나 똑바로 하지. 테러와 전쟁이나 똑바로 하라 그래. 아이고. 아, 용이는 노래나 부르시고. <laughs>
나, 근데 나의 답을 꼭 이겨보겠어. 맨.